최근 우리 사회를 위협하는 주요 보건 문제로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신종 감염병의 출현, 고령화로 인한 만성질환 부담의 증가, 그리고 환경오염과 기후변화 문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보건 문제들의 특징으로는 그 원인과 영향이 개인 수준이나 개인 국가를 넘어서 국제적 이슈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지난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 당시 국가를 가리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회역학이나 국제보건 등의 분야에 관심이 생겼고 보다 깊이 탐구하고자 고려대학교 보건정책관리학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정책 행정에 대해 관심이 많아 관련 학과에 진학하고 싶었는데 고등학교 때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일상생활에 큰 변화가 생기면서 보건에 관한 관심이 높아져서 보건정책관리학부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들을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제적 수준에서 문제를 이해하고 인간의 건강과 사회 환경에 대한 지식, 법과 제도, 데이터 과학 등 융합적이고 창의적인 접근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합니다.
고려대학교 보건정책관리학부는 건강정책과 관리 분야에서 지역사회, 국가, 더 나아가 국제사회의 보건의료 체계 발전과 건강의 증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 보건학을 기반으로 다양한 학문의 이론과 실무 지식을 융합하고 복합 문제 해결을 위한 전문 지식과 역량을 제공하며 이를 학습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일 학년 때는 주로 학문의 기초를 먼저 들어서 건강이란 무엇인가부터 시작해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보건학과 관련된 법과 정책, 통계, 경영, 그리고 코딩 등과 같이 여러 분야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보건정책관리학부에서는 보건정책관리의 전문 인력으로서 필요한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서 보건정책을 비롯하여 국제보건, 보건사회학, 보건산업, 보건통계와 역학, 그리고 보건경제와 의료경영까지 보건 분야의 다양한 학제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외 보건의료 현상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그에 따른 정책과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능력, 또 최적의 보건의료 체계 시스템을 구축하고 관리하는 능력을 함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학생들은 자신의 관심과 적성에 따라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건복지부, 건강보험공단과 같은 공공기관에서는 보건의료 정책을 수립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 제약회사 및 관련 의료기관에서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개발하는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더 깊은 전문 지식을 얻기 위해 국내외 대학원에서 학업을 이어가고 그 후에는 보건의료 관련 분야에서의 연구직에 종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보건기구나 세계은행과 같은 국제기구에서 경력을 쌓아 세계를 무대로 보건의료 정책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보건정책관리학부는 학부 과정에서 공중보건 및 보건정책에 대한 내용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국내에 몇 되지 않는 학과입니다. 국제보건 석사 과정 후 국제보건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일 인으로서 보건정책관리학부에서 배운 다양한 지식은 다학제적 접근이 필요한 한 국가의 보건 문제를 논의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여 정책을 수립하는 현재 업무를 진행하는 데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신문사 사회부 기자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는 현장에 가서 글을 쓰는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학부에서 보건에 대해서 공부했던 내용들을 어, 그 연장선상에서 많이 고민을 하고 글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들이 이천십오 년에 한국 사회를 휩쓸었던 메르스 감염병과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유행이었습니다. 보건정책관리학부에서 공부를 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던 저는 이러한 감염병이 우리 한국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의 생활을 어떻게 바꾸고 장기적으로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심층 보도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의 증가로 인해 앞으로 보건의료 분야에서는 더 많은 기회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미국을 예로 들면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기업들이 보건의료 분야로 진출하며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동향은 보건의료 분야에서 혁신적이고 다양한 기회가 더 많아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한국 사회에서 보건과 보건관리의 역할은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보건 관련 연구자의 자리와 일자리는 계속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연구자를 희망하신다면 보건정책관리학부로 진학하는 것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며 그렇기 때문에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자원입니다. 누구나 차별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학부가 기반한 보건학의 기본적인 목표입니다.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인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는 우리 학부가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터전이 될 것입니다.